여러분들에게 신앙의 간증이 있습니까? 신앙인들은 저마다 간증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간증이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요, 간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죽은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이분은 얼마나 공부를 잘했던지 전국 석차 일 퍼센트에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세대학을 득차로 들어가게 되었고, 이 사람의 꿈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외무고시를 통해서 외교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불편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턱이 부정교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소리가 나고 고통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계획하고 방학기간을 통해서 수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의료사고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전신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물질이 나와서 기도를 막아버리고 만 겁니다. 그래서 삼 분 동안 숨을 쉬지를 못하게 된 겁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뇌 손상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전신마비와 시력을 잃어버리고 만 겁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점차 호전되면서 전신마비에서 벗어나기는 했습니다마는 시력은 회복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용하다는 점집을 찾고 조상의 원한을 탈낸다는 굿도 하고 천도제를 지내고 절에 가서 백일을 기도하면서 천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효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서 못하겠는가, 차라리 죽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파트 꼭대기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아파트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엄마가 생각이 나게 된 것입니다. 이상합니다. 엄마가 생각이 나게 된 거예요. 아빠가 생각나면 안 되는 겁니까? 아빠가 좀 생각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생각이 나게 된 거예요. 엄마가 생각이 나자 이 사람이 엄마에게 마지막 인사를 올리게 된 것입니다. 엄마 죄송해요. 엄마 죄송해요. 그러면서 엄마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지옥이 생각나게 된 겁니다. 신앙생활을 했던 것도 아니고 교회를 나간 것도 아닌데 갑자기 지옥이 생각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만약 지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곳은 지금보다 더 고통스러운 곳일 것인데 내가 지금의 고통을 피하려다가 더 큰 고통을 당한 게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찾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운명이라고 한다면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하늘을 향해서 탄식하면서 부르짖게 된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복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세대학은 미션스쿨이기 때문에 예배를 의무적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참석하게 됐는데 교수님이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 설교의 말씀이 그의 심장을 찌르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이 그의 심장에 꽂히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 말씀을 듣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나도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있는가? 나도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가? 그리고 교수님을 찾아서 복음의 말씀을 전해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에 마음의 평안이 찾게 되었고 기쁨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육신의 눈은 감기게 되었습니다마는 영의 눈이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게 되고 유학을 마치게 되고 박사학위를 받고 그래서 교수가 되게 됐는데 지금은 대구대학에서 교수로 일을 하고 있는 김기현 교수인 것입니다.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장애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 눈이 너를 실족케 하거든 네 눈을 빼어버리라. 두 눈으로 지옥에 가는 것보다 천국에 가는 것이 나으니라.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는 성경책을 짝짝 찢어버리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요, 장애인들을 모욕하는 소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고를 당하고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난 다음에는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고 실감이 나더란 겁니다. 자신은 두 눈을 잃어버렸지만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천국을 기업으로 얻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내용이 바로 무엇이죠? 여호수아의 간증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과의 전쟁을 칠 년 동안 치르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과 칠 년 동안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삼십일 명의 왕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승리의 역사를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여호수아에 이르기까지 가나안 정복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청동기 문화를 발전시켜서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지니고 있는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가 있었느냐? 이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나안 전쟁은 어떤 전쟁이었습니까? 가나안 전쟁은 영적 전쟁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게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우리의 모든 전쟁이 바로 영적인 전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무기에 있었습니까? 군사력에 있었습니까? 전술과 전략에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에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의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의 간증의 핵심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와 축복을 누리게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실패할 수밖에 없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똑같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똑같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만 어떤 사람은 가나안의 새 주인이 되었고 안식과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만 어떤 사람들은 약속을 이루지 못한 채 광야에서 사라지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의 간증을 통해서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그 세 가지 교훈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무엇입니까? 전임자들의 공로를 인정하라. 전임자들의 공로를 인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임자의 공로를 인정하기보다는 무시하고 축소시키고 깎아내리려 하고 자기 공로를 내세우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보십시오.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전임자의 공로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세의 인도하에 큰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어떤 전쟁이었습니까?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키가 장대한 거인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얼마나 키가 컸던지 사 미터짜리 철침대를 놓고 살 정도로 거인들이었다라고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메뚜기와 거인과의 전쟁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메뚜기와 같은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의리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그의 간증을 통해서 가장 먼저 무엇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까? 모세의 탁월한 공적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그의 목자요 스승이었던 모세의 탁월한 공적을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모세를 격찬하기를 그 엄청난 거인의 나라를 물리쳤다라고 합니다. 전임자의 공로를 인정하고 칭찬하게 된 것입니다. 전임자에 대해서 조금 더 무시하거나 축소하거나 깎아내리지를 아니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의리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전임자들의 공로를 인정해 주거나 칭찬하기보다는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신의 공적을 자랑하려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신의 왕국을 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임자를 인정하고 칭찬해주고 높여줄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가 가난하고 무능하고 상처만 주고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배은망덕하지 마십시오. 하나를 잘못하게 되면 모든 것을 잘못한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것이 우리 문화의 풍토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의 부모가 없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존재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위계 질서를 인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구속사의 흐름을 볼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두 번째 간증이 무엇이었습니까? 약속이 아닌 것은 붙잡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약속이 아닌 것은 붙잡지 말아라. 지금 당장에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이 좋아 보이고 아름답게 보인다 할지라도 다 좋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름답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아니면 붙잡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의 땅을 자신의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유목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단 동편 땅은 목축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도 풍부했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목초지가 풍부했습니다. 지리적으로 볼 때 너무너무 좋은 위치에 있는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땅을 약속하셨느냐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땅을 약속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요단 동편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요단 서편을 약속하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 땅을 자기들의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지요? 그들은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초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았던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의 결말은 어떠했습니까? 모든 것이 잘되고 평안하고 행복했습니까? 아닌 것입니다. 숱한 이방인의 침략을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지리적인 조건 때문에 숱한 이방인의 침략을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시도 평안할 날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주민들의 종교와 문화의 잠식이 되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고 심각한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마침내 앗수르의 침략을 받고 가장 먼저 사라져버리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따라 움직여야 되는 것입니까? 눈에 보이는 안목의 정욕입니까? 육신의 정욕입니까? 이생의 자랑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움직여야 되고 신앙의 기초를 따라서 움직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나의 분깃을 바라보십시오. 그리스도는 무한하시고 측량할 수 없는 풍성이요, 그분 안에 지혜와 지식이 있고 그분 안에 모든 보화가 다 감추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업이 무엇입니까? 애굽입니까? 광야입니까? 요단 동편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젖과 꿀은 가나안 땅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또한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 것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인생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세 번째 간증이 무엇이었습니까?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되 구체적으로 감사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가나안과 몇 년 동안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까? 칠 년 동안 전쟁을 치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년 동안 전쟁을 치르면서 요단 서편의 남부 지역의 열여섯 왕과 북부 지역의 열다섯 왕, 삼십 왕을 물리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자랑스러운 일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간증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서른한 명의 왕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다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약속에 대해서 신실한 분이심을 증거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기게 하신 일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셨던 그 엄청난 기적들을 우리는 마음의 철필로 기록하고 노트를 사서 그곳에 기록함으로 간증으로 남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게 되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찾아오게 되는데, 시험의 때가 찾아오게 되는데, 이러한 간증들이 우리로 하여금 큰 자극을 주고 동기부여를 해서 힘을 얻게 하고 능력을 갖게 하고 승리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은 그 수많은 악조건 속에서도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주신 약속들을 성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나의 삶을 괴롭혔던 나의 삶을 괴롭혔던 인생의 왕권을 가진 장애물들은 무엇이었습니까? 게으름이었습니까? 나태함이었습니까? 근심이었습니까? 걱정이었습니까? 불안이었습니까? 염려였습니까? 두려움이었습니까? 자녀의 문제, 부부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직장의 문제였습니까? 여러분들이 고난을 극복하고 살아온 간증들을 마음의 철필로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노트에다가 일일이 여러분들의 그 간증을 기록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구원만 약속하지를 아니하셨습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착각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을 축소시켜서 말하기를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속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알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만 약속하신 게 아닙니다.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승리와 통치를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남은 땅은 무엇입니까? 그 땅을 정복하십시오. 그 땅을 정복하십시오. 그리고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간증으로 남기십시오. 그 간증들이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후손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신앙의 불쏘시개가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여호수아의 간증을 통해서 귀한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선임자들의 공로를 인정하라. 약속이 아닌 것은 붙잡지 말아라. 감사하되 구체적으로 감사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 그 은혜들, 그 축복들, 그 기적 같은 일들을 철필로 마음에 새기고 노트에 기록해서 간증으로 남기라. 그것이 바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신앙의 불쏘시개가 되게 할 것이라. 기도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